38억짜리 한남더힐 10년 뒤에 과연 얼마가 될까? 지금 한남더힐을 38억 원에 산다고 가정해봅시다. 현 시점 한남더힐 26평형 매물 중 38억 원이 가장 낮은 금액이니 38억에 매매한다고 가정해봅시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집을 살 때는 부대비용이라는 게 따라붙어요. 먼저 취득세, 38억짜리 집이니까 약 1억 2,540만 원이 나옵니다. 부동산 중개수수료, 상한선이 0.7%니까 약 2,660만 원, 거기에 등기 법무사 비용까지 합치면 초기 자금은 38억 플러스 1억 5,500만 원, 총 39억 5,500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런데 집을 갖고 있으면 보유 비용도 발생합니다. 먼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, 공시가격 기준으로 10년 동안 약 9천만 원 정도 내게 됩니다. 1주택자 감면 혜택이 있어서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. 38억 원 시세 대비 공시가격은 약 22억 초반대로 예상되고 재산세와 종부세를 합산하여 연에 900만 원 내외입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바로 건강보험료입니다. 직장인이라면 별로 걱정 없지만 퇴직하고 지역가입자가 되면 보유자산 때문에 매달 15만 원의 건보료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. 이 시뮬레이션에선 10년간 약 1,800만 원의 추가 건보료를 가정합니다. 세금 플러스 건보료 다 합치면 10년간 총 보유 비용은 약 1억 800만 원 수준입니다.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집값을 보죠. 한남더힐 26평형은 분양 당시 약 8억이었고 지금은 무려 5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. 총 상승률 375%, 연복리 수익률은 약 12%. 일반적인 서울의 아파트는 지난 30년간 지속적으로 연평균 6% 상승했으나 한남더힐은 서울에서 희소성 높은 초고급 입지와 최상류층의 니즈가 반영되어 서울 평균보다 2배 가까운 큰 상승폭을 가져왔습니다. 이러한 흐름이 앞으로도 이어진다고 가정하고 연 10%의 상승률을 적용하면 현재 38억 원짜리 아파트는 10년 후 약 98억까지 오르게 됩니다. 정확히는 1.1의 10제곱, 약 2.6배 상승이죠. 이제 10년 후 이 집을 판다고 가정해봅시다. 98억에 매도하면 중개수수료 0.7%, 약 6,860만 원이 빠지고 10년을 거주했기 때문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제외한 양도소득세는 약 20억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그럼 내 손에 남는 돈은 77억 3,140만 원, 초기 투자금이 39억 5,500만 원이었으니까 명목 수익은 약 37억 7,640만 원이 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봅시다. 한국은행 목표는 연 2%, 복리로 계산하면 10년 뒤에는 지금 돈의 가치가 약 1.22배 줄어듭니다. 즉 37억 7,640만 원의 수익은 현재 가치로 보면 약 30억 9,800만 원 정도의 수익입니다. 연환산으로 따지면 실질 수익률은 약 6%입니다. 지금까지의 흐름과 데이터를 보면 서울 아파트에 레버리지 투자한 사람들은 장기적으로 상당한 수익을 얻어왔다는 사실은 분명하죠. 이런 진짜 돈 되는 부동산 정보 전부 알려드립니다. 부동산 정복하기 구독하고 영리하게 투자하세요.